안녕하세요, 일이곰이에요. 제가 오늘은 물의 던전 아주 어려움을 자동 전투로 클리어해 보려고 해요. 어제는 불의 던전 아주 어려움을 그래도 확률 한 70%, 80% 확률로 클리어했는데 물의 던전은 자동이 더 어려워요. 진짜 어렵거든요. <laughs> 한번 덱을 한번 볼게요. 어떤 식으로 꾸몄는지. 제가 열심히 찾아봤는데 일단 이 조합이 자동 전투가 가능하긴 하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물의 던전 매우 어려움은 클리어하는데 중요한 게 이 지진이거든요. 쿵쿵 대지진이 L등급이나 초월 지진이 꼭 있어야지 쉽게 클리어 가능할 것 같아요. 저는 아직 S 플러스라서 성공 확률이 한 30%, 40%? 절반도 안 돼요. 그래서 지금 되게 힘겹게 깨고 있거든요. <laughs> 덱이 별로 안 좋아가지고. 그러면은 한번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해볼게요. 진짜 클리어가 가능한지 한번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의 던전 아주 어려움 이렇게 한번 시작해 볼게요. 저도 이거 잘 안 돼요. 근데 이게 최선이에요. 다른 거는 거의 안 돼가지고. 자, 지금 자동 전투 눌러놨어요. 저는 이제 안 하고 있어요. 그냥 지켜보기만 할게요. 자, 지켜보고 있습니다. 자, 지켜보고 있어요. 여기가 힘든 이유가 풀림 요정하고 이 바다 요정하고 천사가 있어. 그래서 힐까지 이렇게 채워줘요. 방금 봤죠? 힐 채워주는 거. 그래서 이거를 힐을 채우기 전에 쿵쿵 대지진으로 한 번에 다 잡아야 되는데 제가 S 플러스 쿵쿵 대지진이라서 지금 바다 요정을 한 번에 못 잡아요. 그래가지고 조금 애매한데 대지진만 조금 레벨 높은 거면은 진짜 조금 거의 100% 가까이 클리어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대지진이 한 레벨 31? 초월해가지고 이 정도면은 쉽게 클리어 가능할 것 같아요. 일단 지금 상황, 지금 좋지 않아요. <laughs> 피를 반밖에 못 갔는데 지금 엄청 밀리고 있죠. 풀림 요정은 계속 소환하면서 자, 밀리고 있어요. 자, 방금 전에 지진 들어간 거 보셨어요? 바다 요정 한 명도 안 죽었죠. 지금 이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물의 던전 아주 어려움은 지진 레벨이 정말 중요해요. 자, 지금 피 이만큼 남았는데 망했다. 이거 못 깰 것 같은데? <laughs> 역시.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못 깼어요. 이거는 안 돼. 여기까지 오면은 일단 이길 수가 없어. 바다 요정이 너무 세가지고. 잠깐만. 이만큼 남았어요. 오오오오오, <laughs> 과연, 막상막하다. <laughs> 오오오오, 뭐야 이거. 피 거의 비슷해요. 과연 피 거의 비슷합니다. 피 거의, 젖잘싸. 네, 졌지만 잘 싸웠어요. 네, 어차피 확률은 30% 40%니까. 자, 첫 번째 도전은 실패했고요. 자동 전투로 한 번 더 해볼게요. 저처럼 이렇게 귀찮아가지고 자동 전투를 꼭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러니까 쿵쿵 대지진 레벨을 꼭 올려야 돼요. 쿵쿵 대지진이 제일 중요해요. 바다 요정을 꼭 한 방에 죽일 수 있는 대지진 딜이 나와야 돼요. 저는 지금 S 플러스밖에 안 돼가지고 그 딜이 안 나와가지고, 제가 나중에 대지진 L등급이나 뭐 초월을 하게 된다면은 꼭 여기를 쉽게 클리어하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는 아직 덱이 안 좋아서 저보다 덱 좋은 분들은 쉽게 쉽게 클리어 가능할 거예요. 저보다 덱 안 좋은 분들은 사실 클리어가 안 되니까 너무 <laughs> 시간 들이지 마시고 이 덱을 목표로 열심히 모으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번에도 거의 망한 것 같죠? <laughs> 너무 밀리는데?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자, 그래도 열심히 잘 싸우고 있어요. 자, 열심히들 가거라. 좋다. 너희의 능력을 보여줘. 나는 너희를 믿고 있어. 어? 이번에 피 엄청 많이 때렸죠? 아, 하지만 기지에 거의 다 왔고. <laughs> 자, 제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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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것도 안 되겠다. 여기까지 왔다 벌써. 자, 과연 한 대 남았는데, 한 대. 어! 깼어, 깼어! <laughs> 잘 싸웠다. 자, 지금 확률은 1대1이니까 50% 확률. 아, 좋습니다. 자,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는 아시겠죠? 자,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자, 과연 세 번째, 이번에는 성공할 것인지. 자, 가보겠습니다. 일단 딜은 바람궁수로 많이 넣어요. 여기는 이제 그 달빛하고, 그리고 지진으로도 이 딜을 많이 넣는데, 지진이 제가 딜이 약해요. 아까도 계속 말했듯이. 자, 지금도 지진 들어갔죠? 그런데 딜이 너무 약하죠? <laughs> 자, 가고 있습니다. 자, 보여줘. 아, 이번에는 딜 너무 안 들어갔다. 그쵸? 아, 이번에 딜 너무 안 들어갔네.
보여줘. 자, 아이구야. 가자, 가자, 가자. 자, 지금 바람궁수가 이 밑에 쪽에 생성이 됐는데 조금 전에는 바람궁수가 여기 위쪽 있잖아요. 그 정 유닛이 지금 밑에 몰려 있으니까 위에 생성됐으면은 엄청 좋았을 거예요. 자, 그래도 거의 클리어 가능하죠? 거의 클리어했죠? 거의 클리어했죠? 클리어! 물개 박수. 와, 3번 중에 2번을 성공했네? 제가 혼자 연습할 때는 한, 뭐 거의 뭐라 그래야 되지? 한 8판 하면은 한 3번 성공했나? 이 정도 확률이었는데 영상을 찍으니까 갑자기 잘 되네. <laughs> 진짜 막판으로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아, 이상한데? <laughs> 갑자기 영상 찍으니까 갑자기 잘 되네. 자, 이번에는 마지막이니까 자세히 보실 수 있도록 한 배로 해서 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바람궁수로 딜을 넣고 있죠. 그리고 달빛술사로 즉 범위 딜을 넣고 있어요. 그리고 지진으로 이렇게 잡고 있는데 지진으로 레벨이 낮아서 한 방에 못 죽여요 지금. 그리고 달빛 램프 아주 중요해요. 달빛 램프로 시간을 끌면서 딜을 은근은근 넣고 있어요. 자, 계속 딜 넣고 있죠. 시간 끌면서, 어그로 끌면서. 자, 좋아요 지금. 자, 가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요 지금. 아이고, 바람궁수 죽었고. 오케이, 달빛 램프. 자, 달빛 램프 그 어그로 끌면서 딜 계속 넣어주고 있죠. 자, 이제 지진 나갈 때 됐어요. 지진. 그러나 죽지 않는다는 거. <laughs> 망했다. 뭐야 이거 완전 밀렸다. 쑥 밀렸죠? 아, 그리고 여기 물의 던전 매우 어려움이 어려운 이유가 이 바다 요정들이 너무 자꾸 스킬을 쓰니까 자꾸 내 스킬이 다 끊겨. <laughs> 그래서 어려워. 그래서 쿵쿵 대지진을 쓰는 거예요. 바다 요정 그 딜을 끊으려고. 자, 열심히들 하고 있죠, 자동으로. 아, 이쪽에 생성됐으면 안 되는데. 아, 이번에는 클리어 힘들 것 같은데. 너무 가까이 왔다.
자, 피 반이나 남았지만 그래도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자, 힘을 보여줘. 오케이. 오케이. 갑자기 애들이 힘낸다. 오케이. 갑자기 폭딜하고 있죠? 오케이. 대박. 와, 진짜 미쳤네. 대박이에요. 지금 4판 해가지고 3판 성공했죠? 와, 뭐야 이거? 와, 4판 해가지고 3판 성공했습니다. 와, 75% 확률? <laughs> 원래 혼자 했을 때는 막 확률 30%였는데 성공 확률. 와, 다 시청자 여러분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어쨌든 마지막 정리를 하자면 저보다 자, 덱을 보면서 얘기할게요. 저보다 이제 덱이 좋은 분들은 조금 더 쉽게 깰 수 있을 거예요. 자, 이 구성으로 자동 전투로 쉽게 쉽게 깨시고, 저보다 덱이 안 좋은 분들은 사실 되게 자동 전투로는 클리어하기 힘들 거예요. 덱을 구성하기가 쉽지 않으니까 이 덱을 목표로 열심히 모아서 자동 전투할 때까지 득템 많이 하세요. 이 유닛들은 그리고 달빛 램프하고 바람궁수는 대전에서도 많이 쓰니까 이 친구들 먼저 이렇게 L등급을 만들어도 나쁠 건 하나도 없어요. <laughs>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올게요. 다음에 또 봐요. 안녕.